이번에 이재명이 아니라 이낙연이 나갔으면 이겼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천부당 만부당 아니에요.
천부당 만부당.
이건 뭐 저한테 얘기하라고 하면 이번에 0.73% 제가 너무나 억울해서 알고 있는데 20만 7,770, 뭐 하여튼 그 정도 돼요.
<laughs> 예. 네. 네. 네, 네.
0.7 깻잎.
예.
뭐 대단히 이낙연 선배한테 죄송한 얘기지만 300만 표 내지 400만 표 집니다.
예. 아, 300만, 400만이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네네, 어쩔 수 없어요.
아, 예.
왜냐하면 사람들이 전혀 계산을 못하고 있던데, 자, 봅시다.
네. 예.
영남, 자, 경상북도, 경상남도, 대구, 울산, 부산, 광역자치단체가 몇 개입니까?
예. 네. 음.
5개죠.
예.
정확히 5개입니다.
네.
여기에 인구가 몇 명쯤 될 것 같습니까?
예. 저기 그 영남 말씀하신 겁니까?
예, 영남 전체가 1320만입니다.
1,300만. 아, 예.
그 다음에 유권자 수가 얼마입니까? 1100만입니다.
예, 그렇죠. 예.
1100만.
예.
그 다음에 전라북도, 전라남도, 광주광역시, 이 호남의 3개, 이 인구가 얼마쯤 된다고?
음. 예. 예. 300만 대가 300만 대.
520만입니다. 520만.
그렇군요.
그러니까 영남의 사람들이 절반이라고 생각하는데 절반이 안 돼요.
예. 예. 아.
영남이 2.4배예요.
예.
유권자 수로 치면 1100만 대 400만이기 때문에 아예 700만 표를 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네. 어.
이걸 잘 봐야 돼요.
네네네.
자, 제가 한 번 더 비교를 해볼게요.
예.
아까 말씀드린 시청자들 세어보세요. 경상남도, 경상북도, 대구, 부산, 울산 5개 지역의 국회의원 숫자가 몇 명일 것 같습니까?
음. 네. 음.
국회의원 5개. 우리나라 국회의원은 참고로 300명입니다.
예, 예, 예.
그중에 53명의 비례대표를 빼보면 247명이 지역입니다.
예. 네네네.
이 영남이 몇 명이냐?
예.
64명입니다. 64명.
아. 예, 예, 예.
64명. 이게 똑같아지려면 첫째, 전라남도, 전라북도, 전라북도에 10개, 전라남도 12개 다 합쳐야 되고, 물론 전라남도, 전라북도 다 합치고요.
네. 예. 음. 음.
여기에다가 충청도를 다 합쳐야 됩니다.
네네.
거기다가 강원도를 다 합쳐야 됩니다.
네.
그래도 안 돼요.
예.
제주도를 또 합쳐야 돼요.
네.
그럼 63명이에요.
예.
생각해 보세요.
음.
영남이 얼마나 큰 덩치인가.
음.
영남 하나에 영어로 equalize, 동일하게 되려면 호남이 영남의 1대1이 아니라니까요.
네. 음. 네. 음.
0.4라니까.
그렇죠.
0.4?
예.
110만 대 400만 유권자가 400만, 700만이 지고 들어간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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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영남에 유권자의 육박을 하면 나머지 아까 충청, 강원 다 합쳐야 되고요.
네. 예.
특히 국회의원 숫자는 영남 하나가 호남, 충청 플러스 강원 그래도 60명.
예. 예. 음.
제주도 3명을 꼬아와야 63명.
음.
우리나라는 영남이 단결하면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네. 그 영남을 뭐 이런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균열을 낼 수 있는 후보여야 한다. 뭐 그게 출신이 어디든 간에 여하간.
그렇습니다. 자, 문재인 씨가 어떻게 대통령 됐습니까?
예. 음.
그래도 부산에서 40%, 영남, 대구, 경북에서 34%를 얻었잖아요.
예. 음. 네. 네.
천하의 김대중 대통령 있죠.
네.
1997년 선거 때 천하의 김대중.
네. 음.
TK에서 얼마 얻었을 것 같습니까, 대표님?
음.
그래도 김대중인데
아, 그거 얼마 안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8% 나왔습니다.
아.
그러면 이낙연 대표가 김대중 후보보다 더 얻을까요?
예.
턱도 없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산수라고 말합니다. 수학이 아니고.
음.
저희 호남 분들이 울분을 많이 토합니다.
예.
언제까지나 호남은 대통령 후보도 못 내고, 예를 들어 이번에 이낙연 냈으면 됐잖아.
네. 음. 네.
그래서 선생님 죄송하지만 천만에 만만에 안 되는 말씀입니다.
예. 예. <laughs> 네. 콩떡의 말씀이다. 예.
첫 번째 예를 들어드릴까요?
예, 예.
정동영 대선 후보 나갈 때 정동영이 지금처럼 폭망할 때가 아닙니다.
예. 네.
괜찮은 후보였습니다.
음.
똑똑했습니다.
그럼요.
물론 그 전에 노무현 대통령이 좀 국민들한테 미움을 받았고 경제가 어렵긴 했지만 인간적인 성품이나 능력으로 볼 때 이명박한테 집니까?
예. 예. 음. 음.
절대 안 지지?
아, 그럼요. 예.
몇 표 차이로 졌습니까?
네.
기억나세요?
예.
몇 표 차이?
한 400만 표.
520만 표.
아, <laughs> 그렇죠. 맞아요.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왜냐하면 영남 후보가 나와가지고 호남 후보가 싸우면 영남은 자연스럽게 뭉쳐요.
예. 음. 네.
그러면 1100만이 뭉쳐버리면 1100만에 80%가 찍으면 900만 표예요.
네. 예. 예.
어떻게 당합니까?
예.
호남 400만에 90%가 찍으면 350만이에요.
네. 음.
게임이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 절대 착각하지 마세요. 저도 호남 출신입니다.
네.
정말 우라가 침입니다. 그러나 지금 호남의 인구로 봐서는 절대로 대통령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응?
그래서 이번에 뭐 기대했던 만큼 이재명 후보가 영남에서 표를 얻지 못했지만 그나마 이제 그 반감을 최소화하는 데는 큰 역할을 했다.
네.
예.
이재명이나 됐으니까, 고향이 안동이니까, 뭐 물론 원래 출신지는 영양이죠.
네. 네.
영양.
네. 예.
고추 많이 나는.
예, 예. 아, 어쨌든 뭐 TK.
거기서 영양에서 4살 때 안동으로 왔어요.
<laughs> 네.
그리고 13살 때 성남으로 왔어요. 참 불쌍한, 처절한 인생이었죠.
예. 네.
근데 그래도 이재명이니까 TK에서 부산에서 어느 정도 득표를 한 거죠.
예. 음. 네. 예. 네.
이낙연 후보가 아무리 뛰어나다고 해도 정세균 후보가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후보로 나서는 순간 저는 무조건 300만 표, 무조건 400만 표 집니다.
네. 네. 아. 예, 예.
이게 엄연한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호남 출신 시청자 여러분 화내지 마시고요.
예. 음.
정치는 현실입니다.
네.
영남 분들한테 좀 말해보세요. 당신들 머리를 좀 뜯어 고쳐라.
음. 네.
언제까지나 영남 몰표를 줄 것이냐.
예. 우리 저 호남은 얼마나 훌륭합니까? 뭐 영남 후보가 나오더라도 될 것 같으면 밀어주고.
호남은요, 김대중 지지만 할 뿐 아니라 처음에 박정희가 1962년에 나왔을 때 박정희를 윤보선보다 더 많이 찍어줬던 사람이에요.
예. 네. 예. 네. 예. 글쎄 말입니다. 예.
호남의 정치의식은 우리나라에서 1등입니다.
그럼요. 뭐 전 세계를 통틀어서도 호남의 이런 어떤 정치 의식이라든지 민주화에 대한 강력한 의지는 뭐 이건 뭐 불세출이라고 봅니다. 예.